펠리세이드가 이걸 고질병이라고 그래야 되나 약하고 그래야 되나, 저속으로 회전할 때 툭툭 두두두둑, 그러니까 직진할 때 툭툭 치는 그런 기분 나쁜 느낌이 있어요. 걔가 주로 문제가 뭐냐면 사륜 커플링 아세이라는 게 문제들이 있어요. 그래갖고 얘도 AWD거든요. 후륜 대우 앞에 이제 붙는 것으로 이제 사륜 구동력 이제 배분해 주는 역할을 해요. 그러니까 논아주는 거야, 그 사륜으로. 근데 후륜 기반 이 파트타임 사륜으로 보면 traction control TC 같은 거예요. 그래서 10만 킬로 이전에 점검하셔야 돼요. 저희 단골들 두 대는 공교롭게 그걸 다 갈았어요. 그러니까 약한 건지 좀 우리가 잘 아직까지는 못 만드는 건지, 저는 뭐 정비사기 때문에 그런 걸 이렇게 조립하고 공장에서 만들고 설계한 사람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냥 고장나면 그것만 고쳐주는 정비사란 말이야. 그러니까 안 좋은 것들을 많이 볼 수밖에 없어요. 그 당시에 교체 비용이 제 기억으로는 55만 원이었나 50만 원인가 60만 원인가 하여튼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.